무릎 통증으로 병원에서 인공관절 수술 권유를 받으셨죠. 근데 과연 지금 당장 수술을 받아야만 할까요? 지금 한참 또 일을 하셔야 되는데 수술을 미룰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오늘은 재생의학 주사를 통해서 수술을 하라는 권유를 받으셨지만 시간을 벌고 수술 시기를 늦춘 중년 남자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줄기세포와 재생의학을 치료하고 연구하고 있는 재생의학 닥터주입니다. 수술까지는 조금 이른 것 같은데 좀 미룰 수는 없을까? 줄기세포 치료로 재생의학 치료로 그 시기를 미룰 수 있다면 어떤 기준으로 미룰 수 있을지, 또 미루어서는 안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는지 오늘 줄기세포와 재생의학 주사의 효과와 한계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레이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무릎의 상태를 평가하는 방법은 엑스레이도 있고 MRI도 있고 초음파도 있고, 또 환자분의 상태를 직접 저희가 문진을 하거나 체크를 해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엑스레이죠. 그리고 줄기세포 재생의학 주사의 시술 기준도 신의료기술 고시에서는 엑스레이 가지고 판단을 하라, 그렇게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엑스레이에서 어떤 소견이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중년 여성분의 정상 무릎 소견입니다. 관절염이 없으신 분이시고 양쪽으로 관절 간격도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뼈의 테두리가 동그랗게 이렇게 뼈 조각에 돋아 나온 게 없는 상태, 크게 염증도 없고 비교적 깨끗한 무릎이 되겠습니다. 이 기준으로 다음 사진을 보시면 이분은 여기가 오른쪽이거든요. 바깥쪽, 안쪽, 안쪽이 내려앉아 있죠. 이쪽도 마찬가지고 마주보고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뼈 끝에도 뭔가 깨끗하게 동그라하지 못하고 뼈 조각이 돋아 나와 있고, 여기도 돋아 나와 있고, 마찬가지, 마찬가지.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관절 간격이 잘 유지가 되느냐 내려앉아 있느냐, 관절 간격이 이렇게 남아 있으면 줄기세포 치료 대상이 되는 것이고, 이때 이제 환자분들은 주로 호소하시는 게 뭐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뭐 내리막길 내려갈 때 아프고, 평지는 뭐 그냥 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 오래 좀 걷고 하면 무릎이 붓고 욱신거리기도 하는데, 그래도 뭐 평지 적당히 걷고 하는 건 괜찮습니다. 이렇게 특정 활동에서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고 평상시에는 비교적 일상생활은 가능한 상태라면 줄기세포 재생치료가 효과적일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연골이 다 닳아 없어진 게 아니고 일부만 손상되어 있고 일부는 유지가 되면서 무릎의 염증 반응이라든지 통증이 중심인 경우, 이때 이제 줄기세포 재생의학 주사는 통증과 염증을 줄이면서 남아있는 연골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효과를 보실 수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신 케이스입니다. 타 병원에서 수술 권유를 받으셨는데 일단은 수술 없이 지금 한 1년 반 정도 잘 유지가 되고 통증도 많이 경감되신 케이스신데, 59세 남자분이시고 오랫동안 인테리어업을 하시던 분이십니다.
양쪽 무릎 통증이 굉장히 오래되셨는데 왼쪽은 되게 오래되셔서 왼쪽을 이제 수술 권유를 받으셨고, 오른쪽은 최근 한 3년 정도 통증이 악화되신 상황입니다. 엑스레이 상으로도 지금 차이가 좀 나죠. 간격도 왼쪽이 훨씬 내려앉아 있고, 골극도 지금 왼쪽에서 이렇게 많이 돋아나와 있고, 오른쪽은 살짝 돋아나오기 시작하는 정도. 그래서 어쨌든 진단 기준으로는 골관절염 이제 3기. 근데 아마 수술 권유한 병원에서는 3기 중에서 4기에 가까운 3기거나 뭐 아니면 이제 MRI나 정밀검사상으로 그냥 수술을 해야 되겠다 판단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골수줄기세포로 알려져 있죠. BMAC, BMAC 주사를 양측으로 맞으시고 지금은 이제 경과 관찰차 저희 병원에 가끔 오십니다. 통증이 제법 있으시긴 하지만 그래도 오른쪽은 한 통증이 50% 정도 경감이 되었고, 왼쪽은 50%보다 좀 더 경감이 되었다. 지금도 사실 좀 아파하십니다. 그래도 업을 계속 이어가고 계시고 그렇게 이제 만족을 하고 병원에 지속적으로 오시고, 뒤에 이제 지방 시술이죠. SVF 시술도 좀 고려 중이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를 보시면 어쨌든 수술 권유를 받았는데, 물론 수술할 필요 없이 치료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남아있는 연골을 보호하고 기능을 보호해서 시간을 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물론 언제든지 이제 악화가 될 여지는 있습니다. 계속 일을 하시고 무릎을 또 계속 쓰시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체크하시고 운동치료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경과를 보고 계신 상태입니다. 자, 다음은 줄기세포 재생치료로 효과를 보기 힘드신 경우, 이분은 이제 좌측 무릎이 지금 안쪽이 완전히 뼈가 맞닿아 있죠. 이런 경우는 엑스레이에서 이 정도면 이 부분은 이제 연골이 거의 다 소실되었다, 그렇게 판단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인공관절을 알아보셔야 되고, 물론 바깥쪽 관절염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시술을 할 경우에 일시적으로 통증이 경감되거나 염증을 완화시킬 수는 있지만, 어쨌든 이분은 뭐 조만간 이제 무릎 관절, 인공관절 수술을 좀 알아보시는 게 맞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평지 보행도 힘들고 주무시기도 힘들 정도로 통증이 심하시고, 그래서 저희 병원에 이렇게 오시면 어쨌든 치료 원리라든지 진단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의뢰서를 써서 수술이 가능한 병원에서 이제 진료를 받으시도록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레이 상으로 이제 관절 연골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 관절염 중기 정도 되시는 분들은 이런 줄기세포 재생주사로 효과를 보실 수 있고, 관절이 거의 남아있지 않다라는 판단이 드는 경우에는 이제 수술 쪽으로 판단이 드는데, 조금 더 추가로 말씀드리면 엑스레이는 어쨌든 그림자로 진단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상황은 엑스레이보다 조금 더 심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레이에 뭐 1기하고 2기 관절염 정도 되시는데 실제로 초음파를 해보면 연골 손상이 상당히 진행된 경우도 있고, 또 한 단계 위로 관절염 2기, 3기 정도 돼 보이시는데 연골 손상이 너무 심해서 수술까지 알아보셔야 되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래서 가능하면 초음파나 MRI까지 이렇게 같이 체크를 해보시는 게 무릎 상태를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분 소개를 해드리면 70대 초반 여자분이시고 오랫동안 식당 일을 하신 분이십니다. 사실 수술 권유까지 받으신 분이신데 엑스레이만 보면 양측 관절염 3기에 이 왼쪽이 훨씬 심하시죠. 골극도 이렇게 돋아나와 있고 바깥쪽 안쪽 다 지금 진행이 된 상태입니다. 관절 간격이 유지되고 있죠, 엑스레이만 봐서는. 근데 초음파를 볼게요. 왼쪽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안쪽은 완전히 맞닿아 있고 바깥쪽은 연골이 이렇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물론 관절염이 있으신 상태이긴 한데, 물론 초음파는 이제 어느 위치에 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고 하기 때문에 완전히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 안쪽 무릎을 봐서는 이분은 재생치료를 하시더라도 안쪽 관절염 때문에 결국은 수술까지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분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반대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바깥쪽은 유지가 이렇게 되고 있는데 안쪽은 거의 맞닿아 있는 거죠. 그래서 통상 엑스레이 2기나 3기 환자에게 줄기세포 재생주사를 권유하게 되지만, 이런 경우는 사실 시술을 하시게 된다 해도 몇 차례 더 필요할 수도 있고, 극구 이제 수술을 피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뭐 이런 상황을 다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분은 시술을 하셔도 예후가 좋지 않겠구나 예상을 하고 이제 상황을 말씀드리는 거죠. 자, 내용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엑스레이 검사가 모든 것을 말해주지는 않지만, 엑스레이 검사 가지고 이제 그 줄기세포 재생치료로 수술 시기를 늦출 수 있는 경우와 수술을 빨리 알아보셔야 되는 경우를 어느 정도 감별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연골 간격이 남아 있으면 줄기세포 재생 주사 하시면 되는 것이고, 거의 맞닿아 있는 상태 같으면 수술도 같이 가능한 쪽에서 평가를 받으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이제 엑스레이에서 보이는 것보다는 실제로 상태는 더 안 좋으신 경우도 있다. 그래서 관절염 초기라서 좀 하기에는 조금 뭐 너무 오버인가 싶지만, 실제로 초음파상으로는 연골 손상 진행이 많이 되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고, 또 한 단계 올려서 적당히 중간 정도 진행하신 것 같은데 실제로는 수술까지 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엑스레이로 어느 정도 구분을 하지만 초음파나 MRI까지 같이 평가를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된다. 그런 부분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도 줄기세포 재생의학 치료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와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